뭐, 나도 음흉한 카페에서 일하고 있어.
너 왜 그런 음산한 목소리를 <laughs> 너 그 음란한 <laughs> 곳에 일해.
<laughs> 다이몬, 다이몬사랑 절친이야.
좋은 느낌이다.
됐어, 여기 온다.
먹어라.
야, 이 자식아. 야, 왜 안 잡혀? 큰일 났다.
먹어. 아! 얘들지. 아니.
어, 왜 나만 자꾸 그래?
와, 대재해다. 끝났다.
대제.
대재해.
슈르프키에 대제야. 이럴수가 포세이돈이 울었어.
이런. 이런 씨. 짱. 짱. 이런 씨. 짱. 어, 살려주세요. 죽을지도 모릅니다.
깨끗한 거야. 찐, 아우, 씨.
아, 뭐, 리, 립, 그러고 보니까 립이 어디 갔지? 아, 뭔가 돈이 엄청 부족하다 했더니 립을 안 먹었군요.
딱!
아... 아니? 히카르도. 이상한 거 할 줄 아는데 나도 해볼까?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한 거지?
와, 역시 난 천재야.
뭐했어?
뭐가?
뭐했어? 이 방을 호스트, 호스트 바에서 일하는 놈아. 뭐했어? <laughs>
하와! 이런 씨. <laughs>
바퀴벌레가 도끼를 쏴! 날 좀 더 놀라게 해봐.
더듬이. 부서져라. 나와! <laughs> 이런 씨.
반드시 복수한다.
핵자.
어. 아, 뭘 기대한 거지? 아야. 반드시 잡는다.
어, 대제. 저런.
죽였어.
트립이라서 죽었어. 경외하라.
<laughs>
느끼지나. 아, 안되겠어. 쉣. 더욱 뜨겁게. 먹어라. 나와라. 흠.
씨.
더블 킬. 반드시 복수한다. 더블 킬.
아, 뭐해! 타워를 부셔야지, 친구야. 이 휴톤 공이구만, 근데?
나도 공속력 좋잖아. 이제
휴톤 공이었어.
나의 피가 너의 고통이다.
공 날라오는 거 아니야?
박정희 날라와.
먹어라.
좋은 느낌이다.
야! 일로와! 나갔다!
이겼는데.
아, 진짜.
뭐야?
어떻게 낚았는데 애들이 그냥 아주 쓸모가 없네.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뭐야 이거?
뭐, 쟤, 이거 휴톤이다. 씨발, 아라박! 다 죽었다. 야! 어휴, 이걸.
너냐?
불면의 공포를
아!
내가 간다. 흠, 받아라. 뜨겁게. 아!
다시
어디 갔어, 이거?
<laughs> 이거 개피요. 이거 개. 어이.
어, 뭐야, 불멸자였어? 먹어라. <laughs> 불멸자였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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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불멸자 소리 안 들렸는데?
죽였어!
뭘. 이럴 수가. 죽였어.
아,
히카르도 노티야, 저거. 대재해다. 캔슬됐어. 야, 이길 수 있어! 치! 그렇지! 아! <laughs> 아까워라.
불면의 공포를 느껴.
히가 노티인데 저걸 못 잡아, 왜?
아, 진짜.
대대야. 받, 받아라.
뭐, 이런 씨.
샬로 어디 갔어? 샬로 너 언제 죽어?
아, 진짜. 와.
야, 이 자식아, 마.
진짜 이번 판 운도 더럽게 없다, 진짜. 아.
마, 이 자식아. 풀피네.
제이도 좀 이상해, 이거.
저리. 저리.
조준이들 안 쓰나봐.
아!
<laughs> 아니.
<laughs> 맞다. 어, 어떻게 맞은 거야?
나의 피가 너의
저쪽 방이 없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우리 타워 지켰네? 끄.
어디다 버려줄까?
뜨겁게.
쓰레기를 던져볼까?
뜨겁게.
잡아. 마, 일로 와봐. 아니.
감히 눈을 돌리지 마라.
시작돼.
저거!
일로 와봐. 이런 씨.
뭐, 뭐, 다음.
아오, 이런 씨. 다시 태어났다. <laughs> 이런 씨, 진짜. <laughs>
어떻게 요리해줄?
아이, 놔버려. 아, 나 진짜, 씨. 야, 빠! 와, 얘.
아,
얘 벌방은 전개되는데?
나 포탄에 맞아 죽었어.
와, 진짜. 와, 진짜. <laughs> 해코떡이다, 진짜. <laughs> 히카 아직도 노티네?
사냥감을 말아볼까?
아, 빨리 신발 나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 얘들아. 뭐야?
어,
노티 이카로 잡는데 저렇게 오래 걸려? 미친 거 아니야?
나 방이야?
진짜.
좋은 느낌이.
드디어 신발 찍었군.
아, 미친 것 같아. 왜 이렇게 화가 나지?
날 좀 더 놀라게 해봐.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음, 맞아, 이길 수 있어. 저기 지금 히카 말고는 다 별거 아니야. 히카 없을 때 싸우면 돼. 이길 수 있어. 너네 이거 먹으러 올 거잖아!
<laughs> 아니?
끝내지 않겠는데! <laughs> 이런 씨. 어.
대재앙이야.
짠! 왜 졌어? 드레슬리가 뭐 하는 거야? 드레슬리 립 잘 먹네? <laughs> 제이 비행에 죽었어.
불면의 공포를 느껴.
토끼는 어디 갔나? 여기 있네.
이천오백밖에 안 되는데 원킬 났어. 히카도를 찾아서 죽여야 돼.
그래. 지금 내, 눈, 내 눈앞에 있어. 사 번 부수고 싶다, 저거. 야, 이 자식아!
잡았다.
<laughs> 저거 뭐야?
왜 저기 있는 거지, 근데? <laughs> 히카르도를 만나면 거미지옥을 불멸자 썼다. <laughs> 헤븐! 으. 제이 뭐 하는 거야?
말도 안 돼.
<laughs> 아, 디티 거여서. 아, 이게 내가 이겼네. <laughs> 헤븐즈! 뿜! 사천. <laughs> 사천이라고?
맥시머인 것 같구만.
불면의 공포를 느껴.
그렇지, 히카르도 깨끗이 친구들.
토끼는 어디 갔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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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가자, 가자, 아이자! 달리자!
피로 물들 시간.
트루퍼를 피로 물들 시간이다.
괜찮아, 달려.
야, 이 자식들아, 여기서 소리 들은 거. 어, 어.
어. 어.
다시 태어난.
던져, 던져. 진짜 씨. 와, 이건 뭔. 아, 뭐하냐. <laughs> 와.
What the fuck? 뭐였어, 방금? 아! 으, 으, 아, 아, 아.
좋지 않구만.
나의 피가 너의 고통이다.
와. 뭔 딜이야 이거.
이리 와. 이리 와. 어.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진영이었던 것 같은데. 아! <laughs> 어, 일단 죽었네?
아, 여기서 비행을 써버려?
<laughs> 방금 떨어졌는데? 사라졌다. 헐, 대장에. 아니.
봐. 봐.
나의 피가 너의 고통이다.
됐다. 나왔다.
집행하겠다. 너에게 시를 사노라.
흠, 하!
야, 야.
더 졌어, 또.
아! 내 다음 네 시간이야. 좀 너 놀라게 해봐.
벌레만도 못한 것. 벌레만도. 뭐!
아!
<laughs> 뭐야? 벌레만도 못한 것. 벌레만도.
피가 뜨거워진다.
미스터,
붕붕 내 뒤에 있었는데 어디 갔어?
미스터 봐. 휴톤 텐트리를 알려줄게. 삼 장 이모 이, 이셔. <laughs>
그래, 탔어.
핵펀치 다 탔어.
피로 물들 시간이다.
피로 물들 시간이다.
사냥감을 말아볼까.
좋은 느낌.
쓰레기를 던져볼까.
마! 나! 넌 거기서 궁을 쓰고 있어야겠니? 그래. 삼 단계 먹으면 되겠다.
What the fuck? 어디서 불면서 소리 들었는데?
<laughs> 이거 제이도 인성 나오는구만. <laughs> 그래, 제이가 자기가 잘못한 걸 모르고 앉아있는데.
먹어라.
오, 아포칼립스. 오, 오, 저기 <laughs> 누워서, 누워서 겁나 맞고 있네. 봐봐. 뚫어버려. 올.
맞아.
렉펀치. 만! <laughs> 수만! 가자. <laughs> 그렇지, 마, 제이, 마. 너 죽어야 돼, 마, 자식아. 태. <laughs> 제이, 제이 입에 문 것 좀 봐. <laughs>
아, 입에 아주 그냥 대걸레를 물었구만.
불면의 공포를
그냥 걸레도 아니야, 아주. 야, 너네 아냐? 올라고? 봐봐. 이거 먹고 싶잖아, 이거. 이거 뭐야?
저 어디서 많이 본 닉네임인데, 근데.
으아. 좋았어. <laughs> 제이피라고요? 어, 그거 피 얼마 없어. 뭐하는 거야? <laughs> 왜 유턴을 한 대 때려? 우리가 먹었다. 증리체배.
아니야.
뺏겼네? <laughs> 오, 백 들어간다. 대재앙이다. 알아버려! 아이작밖에 안 남았는데? 아! <laughs> 제이 잠깐 인성을 잃은 게 아닌가 하던데요? 아까부터 계속 잃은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은데요? 원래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싱크가 대박이 났는데 루이스가 거기다가 그냥. 히카르도 잘 컸네.
내가 봤. 이래 밟아줘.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쟤 별거 아니야.
이길 수 있겠다 이거.
아, 누구야? 누구세요?
아 진짜.
누구야?
얘들아 니네 그거 잡고 있을 때가 아니란다 얘들아. 아쉽네.
미스터. 뭐, 왜, 왜? 용건이 뭔데? 아, 너, 형민이 뭐. 어, 뭐, 말을 해, 말을. 뭐, 뭔데? 용건을 말해.
<laughs> 아니 쟤는 언제 불멸자 킨 거야?
뭐? 아, 게임해! 그래, 어쩔래?
와
아, 아, 죽었어. 이 쓰레기 같은. 아, 뭐?
대재앙이다.
난 몰라!
안 맞았다. 야, 주 죽었다.
어디 갈까?
허허. 부링부리한테 전화로 갱이 왔어.
아니었어. 말을 해, 쓰레기 같은 놈아.
와, 제게 공이었어.
뭐하는 놈이야?
겁나 아파.
쓰레기.
야, 거기서 발차기를 하지 않다니. 거의 갔는데?
근데 뭐, 말을 해, 말을.
나랑 발차기에서 얼었을 텐데.
내가 어떻게 하냐고. 용건 끝났어? 빨리 끊어. 뭐? 어? 내가, 내가 어떻게 하냐고.
뭐 하는 거야 저거?
소리 지르지 마, 이 쓰레기 같은 놈아.
링 먹네.
진정해.
와, 히카르도 겁나 아프네.
뭐?
나도 저렇게 강력해져야겠어.
시끄러워, 이 쓰레기 같은.
블러드 히키.
영어로 해줄까? You motherfucker.
좋았어.
뭐? 아, fuck you. 빨리 끊어. 뭐? 사이퍼즈!
무슨 게임 하는데? <laughs>
아, 끊어! 아, 시끄러!
날 혼자 두지 마.
아, 끊어!
와.
아우, 진짜, 진짜, 진짜.
헐.
또 죽었어, 쓰레기.
에, 그거 알지? 나 불멸자 있는 거! 마! <laughs> 나 빼잖아. 다시 태어난다. 여기서 어디 갔지 이거?
예. 하! <laughs> 루이스! 마! 자식아! 마! 와, 루이스 저기 안 죽었어.
야, 씨.
<laughs>
이게 안 죽어.
와! 이런 씨. 아니, 루이스 저기 안 죽어. 너무하네. 그래. 우린 진 것 같아. 내가 발파 버튼은 내가 누르겠다.
나도 누르겠다.
아! <laughs> 네 개였다고. <laughs> 네 개가 끝난다고. 내가 눌러. 쉣.